안녕하세요. 아까 새벽에 제가 일 탄 올렸을 거 안산 감성근 수배 좀 할게요. 어차피 월요일날 되면 경찰서 다 돌아다닐 것 같아. 어차피 수배 될 거예요. 노래 한번 올릴게요. 야다 선배님의 명곡이죠. 제가 지금 세수도 안 하고 머리도 안 감았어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존나 못생겼죠? 미안해요. 아, 아, 목 아픈 아침인데. 너 볼 수 있어 행복했었지. 전세계 유튜버 일 위 찍는 날까지 너의 부모님께 효도 들었지. 난 이 사람과 전세계 대기업 오너랑 결혼하게 된걸. 너 그렇게 힘든데 내게 말 못하고 사십 세 되기 전까지 유엔 사무총장 한번 꿈을 꾸고 있습니다. 떠나는 그대여 울지 말아요. 슬퍼 말아요. 내가 다녀말게요. 마음이 편히 가시도록. 내 사랑 그대가 날 떠나 행복할 수 있다면 내가 떠나갈게요. 나와 그대 삶에. 감성근 수배하고 안산 월피동 거주 정재초등학교 출신이고요. 전세계 내가 언어를 공부해갖고 전세계 감성근 이놈이 나를 모욕감 준 거 전세계 사람들이 알게 해줄게 내가. 아! 보라고 내가 어떤 놈인지. 감히 나를 모욕을 해? 나를 뒤통수를 쳐? 너, 너 한번 봐. 네 어디 가도 네 같은 이름 들으면 경명하게 해줄게 내가. 참 잘못 골랐어. 일, 내가 일하면서 방송 이거 올리고 공부하고 하루에 참 한두 시간밖에 못 자는 놈한테 건드렸어 넌 지금. 나 지금 추석 연휴 아버지 내 생신이야. 개새끼야. 아버지 내 생신이라고. 일, 나, 이, 나 이제라 해야겠어 지금? 넌 잘못 걸렸어. 내가 네이버 카페에 경제, 얼, 경제, 뉴스, 기타 등 존나 많이 내가 활동하고 있어 지금. 댓글도 달고. 너 사람 잘못 걸렸어. 너는 내가 이 주먹이 아니라 이 내 지식으로 널 내가 뭉개줄 거야. 아, 전세계 여신분들 내가 화내서 죄송합니다. 제가요 한 번요 열이 받으면요 눈에 뵈는 게 없는 놈입니다. 죄송합니다 진짜.
노래 부르겠습니다. 안산 상록경찰서, 단원경찰서 형님들, 누, 누나분들 도와주십시오. 그래서 이렇게 이런 이런 상처를 받고 나아갈 수가 없, 나아갈 수 없는 게 아니고 이렇게 내가 왜, 아우, 마음이 아프네요. 죄송해요. 제가 이해를 하고 넘기려 해도 돈, 사람이 돈 갖다 장난치는 건요, 넘길 수가 없어요. 한두 번도 아니에요. 왜 수십 번이에요. 이걸 제가 친구라 해도 내가 이걸 봐줘야 됩니까? 봐주면요, 버릇만 나빠지고요. 백이십만 원 핸드폰비 내야 된다고 돈을 꺼줬는데 도박을 했습니다. 내 눈을 직접 봤고요. 이거는요, 아니, 아닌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인정하시죠?